자, 국민의힘 이제 슬 볼까요? 권영세, 계엄 해제 표결 국회에 있었어도 불참했을 거다. 한동훈이 조금 성급했다. 한동훈을 언급하고 견제하기 시작합니다. 권영세가 완전히 미친 발언을 해요. 제가 국회 현장에 있었더라도 표결에는 참여하지 않았을 것. 자, 당시 차가 막혀서 당사로 가서 있다가 표결되는 걸 지켜봤다. 대통령이 계엄 선포를 하는 것이 방송으로 쭉 나왔는데 사실 그것만 가지고는 납득이 안 됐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합리적으로 행동한다는 것을 서로 전제하고 봐야 된다고 생각했다. 윤석열이 합리적일 것이다. 계엄 선포는 말이 안 되는데 윤석열이 합리적인 인간이라고 생각하면 해석이 안 되는 부분이 남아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대통령이 공개적으로 얘기 못하는 이유가 있는지, 이것이 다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특히 여당이라면 책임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된다고 생각했다. 이동하는 과정 중에 대통령실 비서실부터 일부 관련 있을 장관들한테 전화를 해봤는데 통화가 안 됐다. 발표된 게 다라면 그것에 대해서는 우리도 반대 입장을 표시할 수밖에 없지만 아직 그게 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우리가 무조건 덮어놓고 야당과 똑같은 행동을 한다는 것은 여당으로서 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한동훈 당시 대표가 저랑 똑같은 정보만 가지고 있었을 텐데 바로 위헌이고 위법이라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성급했다고 생각한다. 비상계엄은 분명히 잘못됐다. 과도한 조치였다. 민주당의 무도한 행태를 감안하더라도 비상계엄으로 그에 대처하는 건 옳지 못한 태도였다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권영세 말이 얼마나 말 같지도 않은 소리냐. 비상계엄은 잘못됐는데 대통령이 발표한 내용만으로는 분명히 잘못된 게 맞지만 대통령이 상식을 가진 인간이라는 걸 전제해 놓고 생각해 본다면 그 뒤에 숨어있는 무언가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내가 그 현장에 있었더라도 나는 표결에 참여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개소리를 합니다. 계엄은요, 법적으로 매우 명확하게 딱 제시해 놓고 있습니다. 이러이럴 때 계엄할 수 있다. 그 외엔 다 불법이에요. 위법임 위헌이에요. 근데 대통령이 무슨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어? 그게 있으면 계엄해도 됩니까? 계엄은 이러이러할 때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할 수 있다라고 써있어. 이러이러할 때가 아니면 다 안 되는 거야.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게 뭐라도. 그러니까 당연히 한동훈이 이건 위헌이고 위법이다라고 얘기하는 거고, 권영세는 그 얘기를 들어봐야지. 개소리입니다. 한동훈을 지금 견제하죠. 한동훈 견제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한동훈이 뭐 하나 찾아봤는데 책 냈어. 한동훈 책 저자 소개란에 이십일 년 검사 이력은 빠져. 조선일보의 헤드라인입니다. 조선일보가 지금 한동훈을 미는지 안 미는지 아직 좀 애매해요. 한동훈의 선택. 국민이 먼저입니다. <laughs> 웃겨. 웃겨. 이 책에는 계엄의 바다를 건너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는 한동훈의 국민을 위한 선택과 생각이 오롯이 담겨있다. 책 속에 그래 이렇게 써있대요.
한동훈의 선택에서는 비상계엄 반대, 계엄 해제 의결, 질서 있는 조기 퇴진 시도, 대통령 탄핵 소추안 통과, 그리고 당대표 사퇴까지의 십사 일 삼백 시간의 이야기가 다큐멘터리 영화를 보듯 생생하게 펼쳐진다. 대담 형식으로 수록된 한동훈의 생각에서는 정치를 하는 이유, 공직자로서의 사명, 한동훈이 꿈꾸는 행복한 나라 등 그의 정치관과 철학을 들여다볼 수 있다. 자, 출판사는 한동훈이가 이성과 합리, 상식과 국민의 눈높이를 중시하는 자유민주주의자다. 주체적 결정권을 가진 동료 시민들의 주인의식과 가치연대를 통한 공화주의가 사회 발전의 핵심 요소라고 믿는다. 보수주의자답게 원칙과 책임을 강조하며 법 질서 확립과 격차 해소에 진심이다. 상호주의에 따른 외국인 투표권 부여, 간첩법 적용 확대, 한국형 제시카법 제정, 범죄 피해자 지원 강화, 가석방 없는 무기형 도입 추진, 이민청 설립 추진 등 공공의 안녕을 높이는 실효성 있는 정책들을 추진해왔다. 에이아이와 청년 문제에도 관심이 많아 당대표 시절 관련 위원회를 만들고 여러 정책과 법안을 입안했다. 그 연장선에서 에이아이 산업 집중 지원, 상승경제 칠 법 추진, 금투세 폐지 등 미래성장과 복지정책의 선순환이 이뤄질 수 있도록 새로운 대한민국의 번영의 길을 모색하고 있다. 장관과 당대표 시절에는 정제된 논리와 깔끔한 언변으로 거대 야당의 폭거에 맞서 싸우며 일 대 백팔십이라는 별칭까지 얻었다. 강강약강으로 권위주의 타파, 구태정치개혁 등의 한국 정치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다. <laughs> 야, 재밌는데? 자, 이런 책을 냈어. 근데 언론에서 엄청 지금 기사로 써주고 있거든요. 이데일리. 한동훈 책 예약 판매 시작. 한 시간 만에 댓글 삼백 개 달렸다. <laughs> 이게 기사로 쓸 내용이에요? 이게? 야, 이렇게 기사를 쓴다니까? 한동훈 띄우기 시작한다 제가 말씀드렸죠. 교보문고 온라인 사이트 예약 판매 글이 올라온 지 약 한 시간여 만에 댓글 삼백 개를 넘어선 상태다. 너무 기대된다. 빨리 읽고 싶다. 민주당 의원들도 이거 읽어본다. 기대감 최고. 말이 필요 없음. 이건 읽어봐야 등 팬덤을 예상케 하는 글들이 올라오고 있다. <laughs> 비대위원장 시절 출판기념회를 통한 모금 금지를 국민의힘 정치 쇄진안으로 냈던 만큼 모금용 출판기념회와는 거리를 두는 대신 북콘서트 형식의 현장 소통에 집중할 것이라는 얘기가 나온다. <laughs> 그리고는 이런 사진을 기자가 싣습니다. 민주당 의원들도 이거 읽어본다 분명 기대됩니다. 한동훈 대표가 처음으로 낸 책이고 직접 다 썼다지요. 모두 두려워 떨었고 일부 정치가들은 숨기에 급급하며 허둥지둥댔던 계엄의 밤, 생명을 건 결단과 판단력을 보여줬던 리더십, 역사에 남을 만합니다. 책 제목 그대로 국민이 먼저였다는 생각에서였겠죠.
너무 기대돼요. 역사적인 순간을 담은 책, 역사에 기록될 거라 봅니다. <laughs> 이런 거를 기사를 써주고 많아요. 한동훈 띄워주기 벌써 시작됐죠. 자, 한동훈은 계엄에 처음부터 반대를 했습니다. 그리고 김건희의 공천 개입이 실패한 건 한동훈 때문이에요. 한동훈은 뜰 수 있는 카드가 몇 개가 있어요. 제일 큰 건 내란에 반대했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렸지만 검찰이 한동훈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딱 하나 있는데 국민의힘의 내란하고 손잡은 세력들을 싹 다 구속시키는 겁니다. <laughs> 그렇게 해서 국민의힘이 한동훈 일극체제로 만들 수 있어요. 검찰은요. 한동훈은 검찰과 손잡고 조기 대선에 출마합니다. 김문수하고 경선을 하면 한동훈이 이길 거예요. 한동훈과 내란 세력들, 국민의힘이 쫙 갈라집니다. 그런데 검찰이 내란 세력들을 하나씩 하나씩 구속해내기 시작하면 <laughs> 국민의힘은 한동훈 일극체제로 갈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될 거라고 저는 예상하는 바입니다. 문제는 지금 태극기 부대들이에요. 지금 전부 다 윤석열 탄핵 반대를 외치고 있단 말이죠. 근데 그 반대하는 세력들도 지금 둘로 쪼개져가지고 지들끼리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한동훈이 등장을 하잖아요. 제일 유력해. 그나마 경쟁력이 제일 있어. 이러면 어떻게 되냐? 얘네들 중에 한동훈 쪽으로 들러붙는 놈들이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아스팔트에 있는 놈들도 서로 한동훈파와 내각 세력파가 붙어서 싸우기 시작하고 김문수 대 한동훈파로 아스팔트에서 또 싸우기 시작합니다. 극우 유튜버들이. 제가 그래서 말씀드린 거예요. 한동훈의 등장으로 국민의힘이 크게 쪼개진다. <laughs> 자, 보이시죠? 어떻게 될지 이제 슬슬 보이죠? 제가 얘기한 게 딱 맞죠? 한동훈 돈 걱정 없애주자. 책 구매 인증 릴레이 후끈. 한국경제 홍민성 이 자식아. 후끈 진짜 내 얼굴이 화끈이다 이 새끼야. 진짜. <laughs> 아, 언론에서 이제 한동훈 키워주기 바로 들어갔습니다. 이재명이 싫어서 그래요. 이건 한동훈이 좋아서라기보다 이재명이 싫어서 그래요. 한동훈 띄울 수밖에 없거든. 내란 세력을 키워줘봐야 답이 안 나오거든. 저기. 끼케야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란 말이에요. 압도적으로 진다고. 그러니까 내란 세력하고 선을 그을 수 있는 유일한 정치인이 지금 한동훈이란 말이야. <laughs> 지지자들이 잇따라 구매 인증에 나서며 높은 관심을 보이고 있다. 네이버 카페 위드후니에는 드디어 영접했다. 영접했대. 책 구매 완료. 구매 인증합니다. 인증 릴레이가 나옵니다. 팬들은 출간 소식이 알려진 때부터 한 전 대표가 돈 걱정 없이 정치하게 해주자라며 구매 독려에 나섰었다. 이걸 기사화 할 거냐고요, 이게.
이게 기사화할 내용이에요? 이렇게 해준다니까 한국경제가. 그러면서 사진을 턱 올리는데 <laughs> 위드후니 가가지고 야, 리뷰 쓰고도 마음이 콩닥콩닥. 첫사랑도 아니고 말이죠. <laughs> 진짜 이걸 기사화해준다니까. 자, 한동훈은 해악 끼치는 장수 김기현이 견제에 들어갔어요. 한동훈이 출판과 함께 복귀를 본격화하는 것과 관련해 김기현이 많은 분에게 해악을 끼칠 것이다. 장수는 물러날 때와 나아갈 때를 잘 판단해야 한다. 이러면서 한동훈 견제에 들어갔어요. 캬, 쪼개집니다. 한동훈이 본격적으로 등판하면 국민의힘은 크게 쪼개져요. 그런데 친한계 의원들이 별로 없단 말이야. 한동훈이 무슨 리더십이 있고 이런 게 아니니까. 별로 없는데 검찰이 추경호부터 싹싹 잡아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내란을 동조했었던 세력들은 완전히 좌중지란입니다. 큰일 나. 검찰이 한동훈을 키워줄 수 있다는 건 바로 이 부분이에요. 한동훈을 견제하는 애들을 검찰이 내란으로 하나씩 하나씩 조질 수 있어요. 내란뿐 아니라 명태균, 황금폰 있잖아. 그걸로 하나씩 하나씩 조질 수 있다니까. 검찰이 국민의힘을 한동훈 일극체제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림이 딱 그려지더라고. 그전까지는 제 머릿속에서만 벌어지는 일들이었는데 실제로 벌어지기 시작하네 벌써. 검찰은 김건희가 공천에 개입했다는 거를 완벽하게 수사 다 끝내놓고 수사 보고서까지 결론까지 내놓은 상황이고, 분위기 되면 이거 딱 꺼내서 김건희 구속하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국민의힘은 한동훈 견제 들어가는 인간들이 늘어나고 있고요. 한동훈은 책에 뭘 썼냐? 계엄 관련된 얘기를 썼다는 거예요. 내란하고 나는 아무 상관이 없다. 김건희의 공천 개입을 내가 막았기 때문에 쫓겨난 거다. 한동훈은 지금까지의 국민의힘이 했었던 스탠스와 전혀 다른 스탠스로 자신 포지셔닝을 할 수 있게 됐어요. 검찰이 한동훈을 밀지 않을 이유가 없죠. 그래서 제가 윤석열, 김건희가 조만간에 검찰 손에 질질 끌려갈 거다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한동훈을 키우려면 윤석열, 김건희를 죽여야 되니까. 한동훈을 키워야 되는 이유는 검찰이라는 조직이 살아남기 위해서. 심플합니다. 조만간 아주 흥미진진한 <laughs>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지 않을까. 한동훈이 본격적으로 이제 기자들 만나고 인터뷰하고 하면 할수록 국민의힘 이제 자중지란 빠져요. 두고 보십시오. 핵꿀잼 시작됩니다.